<clears throat> 우디, 우리 잘생긴 우디. 우디야, 이거 봐봐. 우디, 고등어 장난감. 우디야. 우디. 우디, 우디. 우디, 여기 좀 봐줘. 아이고, 좋아. 엄마 좋아. 우디, 엄마 좋아. 우디야. 우디, 장난감. 생선. 우디. 일로 와봐. 우디야. 간지러? 못 긁지? 긁고 싶어 죽겠지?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엄마 좋아. 좋아 좋아. 물지마 물지마. 물면 안 돼. 아이고 좋아. <clears throat>